비전공자가 불러도 은혜되는 찬양, 예수 영광버리사. 예수 영광버리사 같이 찬양합니다.
예수 영광 버리사 사람 되신 것 보고 너도 고난 당하나 길이 참으라. 예수 친히 십자가 지고 가신 것 보고 너도 주의 십자가 지고 따르라. 예수 너를 위하여 죽으심을 본받아 너도 남을 위하여 몸을 바쳐라. 예수 부활하셔서 승리하신 것 보고 너도 승리할 줄을 믿고 싸워라. 예수 승천하셔서 영광 받으심 보고 너도 영광 받을 줄 믿고 섬겨라. 예수 다시 오셔서 상을 주실 줄 믿고 너도 상을 얻도록 참고 참으라.
당신과 세계의 현재와 미래를 보는 창, 워킹바이블 TV는 성경에 대한 모든 것을 다룹니다. 정기적으로 매일 새벽 5시 꿀보다 말씀 묵상 QST 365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주마다 주제별 영상이 올라가는데요. 지금 50여 개의 영상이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누르시면 새 영상을 쉽게 시청할 수 있고 모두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